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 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요즘 계속 국물 맛집만 찾아다니고 있는데 여러분은 돼지국밥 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딘가요? 십중팔구 부산이나 밀양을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은 돼지국밥 원조격인 부산의 어느 맛집과 붙어도 이길 것 같은 인천의 돼지국밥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빵하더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인천 옥련동에 위치한 부용국밥입니다. 부용국밥 인천점이라 적혀있지만 다른 지점은 찾기 어렵습니다. 주차장이 따로 있지만 손님들이 많을 땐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좁은 편은 아니었으나 점심때는 웨이팅이 계속 있는 듯 합니다. 돼지국밥 구천 원을 주문하였습니다. 테이블 위엔 양념장, 청양고추, 소금, 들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찬으로는 양념된 새우젓, 배추김치, 깍두기, 양파와 쌈장, 부추가 제공됩니다. 모든 찬을 직접 만드신다고 하니 뭔지 모를 신뢰도가 상승하네요. 잠시 기다림 끝에 돼지국밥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비주얼이 흔히 생각하는 뽀얀 국물이 아니라 맑은 곰탕 스타일이네요. 건더기도 적지 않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국밥의 소울메이트 부추를 부어주고 국물 한 입 맛봤는데 욕 나올 뻔했습니다. 맛있어서. 뭐지 이거? 잡내 없고 깔끔한 국물에 간도 딱 맞게 되어 있는 개인적으로 돼지로 우려낸 육수의 최상급 맛이었네요. 별도의 추가 양념 없이 청양고추로 칼칼함만 더해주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흰밥에 배추김치 한 점 올려 맛을 보고 국에 적셔서도 한입 하면서 밥 양을 조금 줄여줍니다. 고기 한 점 꺼내어 새우젓 살짝 찍어 맛을 보는데 이 집 고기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 돈솔로 보이는 부위도 잡내가 없습니다. 새우젓 대신 깍두기 한 점 올려 먹어도 좋고요. 막 퍼먹어도 맛있네요. 밥말 타임에 밥을 말아주고 본격적으로 탄수화물을 보충해 주었습니다. 뭔가 깔끔한 국물은 맑은 닭육수 맛도 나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먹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념장을 조금 풀어 얼큰 돼지국밥으로 변신시켜 주었는데요. 김치, 깍두기, 새우젓과 마지막까지 맛있게 마무리를 해 주었습니다. 국물과 고기가 맛있다 보니 수육이 너무 궁금해졌는데 수육이랑 국밥 먹으러 재방문해야겠습니다. 인천에서 맛있는 돼지국밥 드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